짠! 오늘은 사월 구일이고요. 둘째 날입니다. 이제 우리가 빈원더스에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막간을 이용해서 이거 부엌, 부엌? 여기 거실이고요. 여기는 풀장입니다. 풀장. 그리고 지금 저기가 빈원더스고요. 저쪽으로 이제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저쪽 섬으로, 섬으로 가는 거예요. 저 여기, 여기에 우리 아빠도 같이 왔습니다. 우리 허니, 허니도 같이 왔어요. 석재 있을걸? 여기, 어, 이거 안 보여. 천장에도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 김내리, 오늘은 몇 시에 일어났나요?
네. 오늘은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몇 시에 잤는데?
<laughs> 저는 네 시쯤 잤고요.
네 시?
네. 한 두 시간이면 충분하죠.
<laughs> 아니, 왜?
역시 포즈장이. 하나,
아, 안에다가 수영복을 또 입은 거야? 밑에 바지?
하나, 둘, 셋.
어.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가?
야, 모델이 너무 좋다.
보여줘.
야, 이건 뭐 모델이 뭐 그냥.
오. 모델은 사실 안
이거는 내가 좀 자를게.
어.
보인, 모델은 뭐 안 보이네. 어떤지.
자르겠습니다.
야, 아니, 잠깐만. 너 서봐봐. 아, 너 저기 앉아봐. 이게 내가 더 잘 찍어.
네가 더 자.
봐봐.
<laughs> 좀 부심, 부심, 부심.
너 저, 아니, 야. 바다가 더 보여야지.
해줄게. 바다 보이게.
아니, 봐봐봐.
자, 들어오세요.
너가 찍은 샷이랑 내가 찍은 샷을 해줄게. 잠깐만. 이게, 이게 너가 한, 너가 한 앵글.
오빠 사진 되게 똥손이다.
기다려봐. 아니, 지붕이 걸리네.
지붕이 걸려.
자.
어, 장난치나.
대, 대결이야, 이거 두 개?
자.
오빠 이거, 이거 없다 생각하고요. 저는, 아, 네, 네.
야, 이거 없다고 생각해봐.
뭐가 나?
아니, 잠깐만. 바다가 더 보이, 이렇게 더 보이잖아.
아유, 왜 이렇게 더, 근데
이거야?
아, 이게
너.
이건 약간 모델 중심.
바다. 모델 중심, 나는.
이건 배경 중심.
나는 모델 중심.
나는 모델.
그래.
자, 가자. 지워. 아, 지워.
어.
물파래.
내일은 이제 바닷물 들어가야 되잖아, 내일은.
자, 빈 원더스로 가는 케이블카 탔습니다.
오호!
출발.
출발, 여기.
출발. 나도
케이블카도 꽤 커요. 열두 명
도 잘하면 되겠다.
얼굴이 빨개졌네 벌써.
정도까지는 또 탈 수 있는.
꾸역꾸역, 어, 한 열 명?
아까 시내 갔다 오면서 더웠나 봐.
지금 와, 여기 와.
이미 익었어요. 너무 이쁘다.
네.
와, 윤슬 봐.
이쁘다. 물이 너무
어려운 말씀에 윤슬요.
이게 뻥 뚫려 있으니까 뭔가 탁 트이네, 마음이.
어.
확실히 바다를 보면은
잘했다. 배고파, 배고파.
뛰어들고 싶지 않아?
어, 지금 바로 이거 열어주면 바로 뛰어들고 싶어.
뛰어.
여기로 그냥 팍 뛰어내려.
예, 여기.
음.
너무 차가울 것 같아.
아니, 물이 막
아, 물이 엄청 차 보여.
저희는 일 일 무제한, 일 일권 무제한 이용권을 미리 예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오늘 여기 하루 종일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무서워가지고 진짜
자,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그런 것 같아, 그치?
짠! 빈원더스에 왔습니다. 일단 우리가 배고파가지고 뭐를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안에는 약간 진짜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엄마, 아, 그럼 저쪽으로 가야겠다. 아니, 이모 왜, 왜요?
맥주 드신데?
아니, 왜 저걸로?
얼음,
아니, 그냥 이거 캔째로 드시면 되잖아요.
또 병에 따 드셔야 돼.
아. 그러니까 다 분야분야 까다롭다니까.
이 장시 집안들이 하나씩 까다로운 게 있어.
아직, 아직, 아직 덕희 이모 없었어. 아직 나 발견 못했어. 아직, 아직 발견 못했어.
아직 없어.
그러니까 아직 발견 못했어.
다행히.
근데 이제 자제분들이 오는 순간 뭔가
맞네, 왜 그런데? 다 잘해 와봐야 돼.
다래가 뭐.
누나 뭐 마셔?
자,
짱스. 자, 짱스.
짱스!
짱스. 약간 일본말, 아니 중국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짜조야?
이거 이름 짜조 맞나?
분짜 아니야?
음, 맛있어. 맛있어.
엄마.
근데 중간에 향신료 하나 있다.
응?
네? 이거 뭐, 레몬, 레몬그라스? 뭐라 그러지? 그 향신료 있는데?
향신료가 세다.
어떤 향신료가 있는데?
음, 감자튀김 같아.
약간 민트야.
얘도 어떻게 여기다 막 넣어서 어떻게 하나? 그지?
아니야, 이거, 이거 소개권 버려야 돼. 싸먹는 거 먹지만 아니야, 싸먹는 거 아니야. 뜯어 먹는 거야.
우와.
우와. 맛있다. 여기도 향신료 맛이다.
음.
어, 근데 나는 이런 거 안 싫어해.
이 정도는 괜찮아.
고기. 그 약간 레몬인가 뭔가 그, 아, 뭐라 그래야 돼? 그 향이 나거든?
너무 세.
여기다 고기랑 이거
<laughs> 너무 웃겨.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 근데 사진 안 찍어?
어? 아무도 사진 안 찍어. <laughs>
나 이거 하나 찍었어, 하나.
얘는 반찬 같은 건데. 향이
반항이 진짜 좀 없었어.
모닝 글로리. 밑에 거 이렇게.
어, 이거 따뜻해. 이거 뭐야? 어, 아니야.
어, 맞아요.
우리가 먹는 그게 아니야. 차가워, 차가운 그게 아니야.
모닝 글로리 가서 먹어봤어. 그거 언니 면 담궈서 맞아.
이거 원래 담가 먹는 게 뭐야? 제일 먼저.
분짜.
이게 분짜예요, 그럼?
근데 우리가 먹던 그거랑 다른 거야. 이걸 반새우 원래 싸먹는 건데.
근데 어디다 싸먹어?
여기.
아니, 뭐, 이, 안 하고 그냥?
아니, 뭘 안 하는 거야.
그냥 먹으면 무슨 맛인데?
맛있어. 바삭바삭. 그래서 이거 찍어 먹는 거야. 그, 계란.
그 원래 물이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얘는 없이
응. 네.
그냥 바삭하게 먹는 거래.
어, 원래 이 계란을, 계란을 싸서 찍어 먹는 거야.
이렇게 안 먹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거 근데 반새우는 아니야.
몸도 안 좋은데 풀떼기 먹다가.
이거는 아니라. 아닌데도 있다.
몸도 안 좋은데 풀떼기만 먹다가 이게.
네, 그래서 여기다 수저로 그냥
안토이가
아니, 여기, 여기 먹, 안 먹은 사람 있나? 맛있지? 어, 이렇게 안 적시고 먹는 데가, 이거 나오는 데가 더 맛있는 데야. 근데 소스 먹어도 돼.
것 같아. 배터리.
응, 더 꺼줘.
Hello, soft ice cream is okay?
Yes.
어, only, only vanilla.
No 초코?
바닐라만 있대요, 이거.
바닐라 없어요, 바닐라.
먹을 사람. 어.
여러분 집중! 집중! 거기! 거기 집중!
바닐라? 그 바닐라 통이래.
네. Seven vanilla and one pearl. 오케이.
K는 뭐야?
만구천 만동. 아, 만구천동.
만구천 만동은 뭐야?
영 점 칠 달러니까 한
망사 첫 번째 디저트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으로 시작합니다.
맛이 어떠세요?
달콤해요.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오.
그냥 그냥 바닐라 맛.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내 얼굴인데.
아, 이거 혁재 거야?
어.
아.
나 티비 오늘 안 찍어요, 이번에. 일단은 형이한테 넘겼어. 찍어주는 거야, 내가. 나 모자이크 해줘. 모자이크 해주세요.
어? 이크. 모자이크.
흐른다.
This is ice cream.
음.
베트남, 비엔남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맛있다.
여러분이 아는 바로 그 맛.
음.
그냥 예상하는 바로 그 맛.
맞아.
자, 워터파크에 온 것 같습니다. 확실치 않아요. 모르겠어요. 일단 어, 맞는 것 같은데?
뭔가 안내 표지판 같은 게 이렇게 뭔가 잘 알아볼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진 않고, 네. 근데 어쨌든 물어 물어서 중간중간 직원들한테 물어 물어서 왔습니다. 자, 이제 워터파크에 들어왔고요. 근데 워터파크가 지금 다섯 시 반까지라고 그러는데 지금 네 시 반이에요. 그래서 한,
아니라고? 빨리 가, 빨리 가. 어디야?
지금 한 시간밖에 못 놀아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오, 어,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자, 저희는 사실 지금 촬영은 못했지만 저희 물놀이를 너무 열심히 하느라고 사진을, 그러니까 촬영은 못했지만, 예, 물놀이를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 이게 촬영하기가 좀 힘들었어가지고, 예, 여러분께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워터파크에서 아주 재밌게 뭐 미끄럼틀도 타고 파도풀에서 놀고 재밌게 놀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찍어줘봐. 려욱이가 했던 거 보여줄게. 뭐 얼마나 대단한 거 하려고 찍어달래. 어. <laughs> 뭔데 이게? 뭔데?
이런 거 하면 된다고.
뭔데? 비둘기 쇼야? 어.
이거 하면 내가 독수리인 줄 알고.
얘네가? 야, 얘네가, 얘네가 네가 독수리인 줄 안다고 생각, 어, 어떻게 해?
브이로그에서 이런 거 하나씩 해줘야 돼.
쟤 뭐 하는 거야? 왜 저래? 이렇게 하면 뭔데?
그냥 독수리. 독수리! 됐어. 어, 쟤 하자. 또 따라하는 거.
애기 이상한 거 따라한다. 애기 따라한다. 이상한 거 가르쳐줬어.
됐어.
야.
와, 엘프 빌리지? 엘프 빌리지에 왔습니다. 아, 여기 나트랑에 엘프 빌리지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너무 멋있다.
와, 예쁘다.
진짜 멋있다.
너무 예쁘네.
와, 멋있다.
진짜.
와, 야경이 진짜 멋있네.
예, 야경이 진짜.
지금 딱 됐어, 지금. 야, 지금 개 멋있어.
와우.
지금이다. 미쳤다.
와우.
지금이야. 간다.
아니, 앞접시가 없는데?
앞접시 여섯 개
이거, 이걸로, 그러니까 이걸로 해서.
아니, 수저 있잖아요.
이걸로 먹어. 나 여기다 먹어.
그럼 이거, 아, 남겨 여기다 덜어서 먹어.
엄마, 뭐 더 줘? 응?
아, 진짜 너무
맵다.
오빠 너무 잘 끓였다.
그러게. 왜 이렇게 잘 끓여?
아니, 라면은 내가 또 기가 막혀.
그래요?
네.
아니, 막 두세 개를 막.
감탄이 저절로 나오네.
아, 이건 뭐. 라면은
성수동 폭격기잖아.
요리.
라면은 타이밍. 이 골, 골든 타이밍 놓치면.
지금 열두 개 끓인 거지?
그래요.
응.
근데도 이렇게 끓지도 않고.
천 원 줄게, 천 원.
천 원이요?
아니.
일단 그거라도 받을게요.
기억 안 나. 야, 너 사천 먹어봐.
오케이.
진짜.
어떤 사천 원?
어,
매운 짜파게티. 근데 한국보다 훨씬 매워요.
그래?
그냥 매운맛이야, 이거.
여기 사람도 매운 거를 잘 먹나?
그러게, 왜, 왜 맵게 추출하지?
진짜 잘 끓이네.
왜?
이게 뭐해?
야, 내가
너무 많이 퍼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치, 맵지? 그 우리나라랑 다르게.
다 맵던데.
아예 다른 거네.
그러니까 아예 맛이 달라.
캡사이신 맛이네.
많이 먹고 적당히 끄고 또 먹으면 돼.
꿀맛이다, 꿀맛.
꿀맛이네요. 진짜 물놀이하고 라면 먹는 거.
석재야.
응?
어, 많잖아.
응.
짜파게티 먹어봤어? 짜파게티 한국도 안 먹어봤네.
먹어. 좀 커지네. 언니 뭘 또?
우리 이거 먹고 수영 좀 하다가 김다리 데리러 갈지 말지 그거 게임.
갈지 말지야?
나 노래방도 가고 싶어.
이거 소라야 줘봐.
이모, 각오, 각오 한번 해요.
아, 나 한 번만 먹어보게.
도전, 도전 정신이.
못 먹겠어. 한 입 먹어.
장난 아니죠?
응.
보세요.
어.
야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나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먹으려면 임마.
살쪄야지, 이제.
근데 너무 많이 라면 뭐 좋다고.
아니, 나 라면 제일 좋아.
맵다.
아유, 잘 먹네. 잘 먹네.
거의 뭘 안 남았을걸요?
아유, 매운 거 잘 먹네.
여기도 먹고 있어, 근데.
이거 먹을래? 안 매운.
음, 끝.
국물이랑 이런 거 있잖아. 그래요, 잘해.
뭐 갈아입었어?
아, 와.
넌 안 들어가?
아.
들어가. 응. 이모들 줘. 이모들 챙겨준대.
야, 아빠 몫까지 라면을 다 먹었어.
어머나, 아빠 여기까지 왔네.
응?
응.
어머야.
아빠 여기까지 왔네.
내가 아까 찍어줬는데.
섞었어?
응.
어머야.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사랑한다.
<laughs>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
<laughs>
엄마가 이모부한테 애교 엄청 많이 부렸거든.
엄청 잘했지, 김치찌개.
진짜 엄청 애교 부렸어.
아빠가 엄마는 애교 없댔는데.
어.
강원은 막 김치찌개 얼마나 맛있잖아.
그냥 뭐 다 같이 치즈,
잘해주냐 몰라.
치즈, 치즈. 물, 물 한 모금만.
이거 끼리랑 비슷해요.
<clears throat>
몇 분, 몇 분까지 다 재.
응.
치즈.
아주 그냥 물도 그냥 차분하게 넣어가지고.
네,
뭐야?
엄마.
안 돼, 그건 어쩔 수 없어.
라면 초토화.
여덟 시 차 탔으니까.
초토화.
와.
초토화.
진짜 다, 다 먹어버렸어.
너무 잘 먹었네.
먹어치고.
사우나 할 사람들 사우나 하시고,
네네네네네.
내일 아침에 김나래 보고 일어나셔야 막 아침에 안
수영할 사람 수영하고.
야,
되고.
안녕.
이거야.
일어나기.